철도 안전관리의 중요성 과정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로와 단조로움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최대리, 오늘 스터디할 내용 정리해봤는데 참고해.
역시 한대리야.
자, 그럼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기에 앞서 학습 목표를 살펴볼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철도 안전관리에 대한 여러분들의 인식과 지식의 정도를 체크해보세요. 문제를 읽은 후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세요.
피로가 무엇인지 살펴봄으로써 오늘의 학습을 시작해볼까? 피로를 한마디로 말하기는 어려우니 그림을 보며 이야기하도록 하지.
좋아. 이건 인간의 뇌잖아.
인간의 뇌 속에는 적극적으로 움직이려는 측인 활력계와 가만히 있으려는 측인 억제계가 공존하고 있어. 그림을 보면 현재 저울은 안정 상태를 유지하며 균형을 잡고 있지만 일을 하고 있을 때에는 눈, 귀 등으로부터 필요한 정보를 받아들여 감각 중추에 보내게 되지.
그렇다면 이미 축적한 경험이나 지식과 대조하여 판단을 내리고 거기서 결정된 것을 손이나 발의 신경에 전달하는 동작으로 취하겠군.
맞아. 그래서 활력계가 무게를 더해 눈금은 생기, 기민의 방향을 가리키게 되는 것이지. 그러나 활동이 과도하게 되면 몸의 뒤틀림이 일어나므로 이를 저지하기 위해 억제계가 무겁게 됨과 동시에 저울 중심점으로 되어 있는 신경군도 그 움직임이 둔하게 되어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이동, 안전의 방향으로 기울어지는 것이야.
그렇다면 저울의 눈금은 피로, 졸음 쪽에 기울어지게 되면서 몸 상태가 피로감을 느끼는 동시에 잠자고 싶은 기분이 생기게 되겠군.
자, 그럼 피로는 왜 일어나는지 알아볼까? 몸의 활동은 복잡한 생리 계통들이 서로 간의 조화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어. 또한 이러한 생리 계통들은 매우 미묘한 균형을 유지하고 있어서 외부의 작은 동요에서는 흐트러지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지.
오히려 복잡한 계통 전체가 외부 동요를 소멸시키는 방향으로 활동하고 있기도 하지 않아?
맞아. 그러나 외부 동요가 클 때에는 그 영향을 최소한으로 저지시키기 위해 강한 보호작용이 일어나게 돼. 그럼 먼저 일과 피로의 관계를 생각해볼까? 클릭을 통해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자고. 산소를 다량으로 필요로 하는 육체 노동에서는 혈액을 통해 산소를 온몸에 보내기 위해 심장의 박동 횟수가 많아지게 되는데 이러한 상태를 워밍업이라고 하지.
이번에는 일본 전동차 기관사를 예를 들어 기관사 피로 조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일본의 히로시마, 시모노세키간을 다이아 속도 약 70km/h로 달리면 3시간 15분이 걸리는 큐슈 특급 열차를 두고 실험을 해보았어. 실험 조사를 위해 갈 때는 3시간 15분을 한 사람의 동력차 승무원이 운전하게 하고 돌아오는 길에는 선행지에서 5시간 30분 정도 휴식을 취한 후 동일 승무원이 운전하도록 했지.
우와, 결과가 궁금한걸.
결과는 다음과 같이 나왔어. 그림에서 세로축은 훌릿 커치라고 부르는 것으로 뇌 활동 상태를 표시하는 것이라 생각하면 돼. 또한 그림의 작은 점은 개인 차이고 큰 동그라미 점을 연결한 것은 평균치라고 생각하면 돼.
이것을 살펴보면 돌아오는 길에는 운전 개시 직후부터 뇌의 활동이 높아지는군. 또 가는 길에서보다 훌리커치가 약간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지만 근무가 시작되는 날 뇌의 활동 수준이 원점으로 돌아오고 있고 피로 정도 단계로 보면 3단계이겠군.
이번에는 노선 트럭을 장거리 운전하는 직업 운전자를 대상으로 운전 중에 피로를 느끼기 시작하는 시간을 조사해 보았어.
표를 살펴보면 3시간을 경과하면 약 32%의 사람이 4시간이 되면 전체의 85% 정도가 피로를 호소하고 있구나.
물론 자동차 운전이 기관차 운전과 전적으로 동일한 것으로 볼 수는 없으나 계속해서 4시간을 넘게 운전을 하면 피로는 눈에 띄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어. 피로가 더 진행되기 전에 휴식을 취하면 빨리 회복되지만 그렇지 않고 피로가 어느 수준 이상으로 진행되면 회복하는 데 상당히 늦어지게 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 자, 이번에는 단조로움과 피로를 비교하며 이야기해볼까? 피로는 몸의 과도한 활동에 대한 보호작용으로 생각해도 좋으나 단조로움은 피로와 다른 별개의 현상이야.
그렇지. 보통 단조로움이라 함은 단순 반복 작업이나 상황의 변화가 극히 적은 경우에 일어나는 것이잖아. 가끔은 적지 않은 지적 판단이 요구되는 작업에도 단조로움에 빠지기가 쉽다고 알고 있어.
다음을 보면 단순 반복 작업이나 외부로부터의 자극이 적을 때는 저울의 활력계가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않음을 볼 수 있어. 세모꼴의 받침형, 즉 신경군도 발화 상태에 달하지 않고 점선의 위치에까지 이동하고 있지. 그러면 저울은 억제계가 무거워진 것과 같은 결과가 되어 포화의 상태에 빠지게 되고 심할 경우에는 졸음을 촉진시키기도 해.
한마디로 피로가 몸에 불타오르는 데에 대한 보호작용이라면 단조로움은 몸의 활동이 꺼지는 상태라고 말할 수 있겠군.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양자가 매우 흡사한데 뇌로 말하자면 둘 다 억제 상태에 놓이기 때문이야.
이번에는 운전 작업에서의 단조로움에 관한 이야기인가?
맞아. 화물 열차를 운전하는 도중 오랫동안 대기하는 경우 운전 작업의 단조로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상황은 다음과 같아.
운전의 개시와 동시에 뇌의 활동은 약간 활발해지지만 상당히 빨리 저하되는군. 또 중간역에서 오랜 기간 정차함으로써 뇌의 활동이 한꺼번에 저하되었네.
그 이후 운전을 다시 시작해도 호전되지 않았으나 종착역이 가까워질 때 다시 활발해지는 것을 알 수 있어. 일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뇌가 인식한 것이지. 특히 승무가 끝난 직후에는 이런 저하 현상이 더욱 뚜렷해지는데 저속으로 운전하고 도중에 두 번이나 오랫동안 대기했으며 정차 시간과 휴식도 충분하여 뇌의 활동은 가라앉은 상태로 끝난 것이야.
이거 전형적인 단조로움의 예라고 할 수 있겠는걸? <laughs> 결국 뇌의 활발한 활동을 위해 알맞은 자극과 상황의 변화, 지적인 판단이 요구되는구나.
자, 이제 뇌 활동 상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지. 클릭을 통해 세부 내용을 살펴보자고.
그렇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뇌의 활동 상태가 저하되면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
운전 작업에 막대한 영향을 주게 될 거야. 홀리커치를 기준으로 뇌 활동이 승무 전보다 5% 이내의 범위로 저하되는 것은 바람직한 조건이라 할 수 있으나 10% 이상으로 저하될 경우는 운전 작업이 상당히 위험할 정도라고 할 수 있어.
그렇다면 피로와 단조로움의 공통점은 결과적으로는 아주 유사하겠는걸? 작업의 질이나 양이 떨어진다는 거잖아.
하지만 다른 점도 존재해. 피로는 취침이나 일단 쉬고 싶다는 등의 피로감이 먼저 나타나지만 단조로움은 일에 대한 싫증이 나타나 도피감을 강하게 느끼게 되는 것이지. 따라서 피로에는 휴식이, 단조로움에는 자극과 지적 판단이 요구되는 직무 설계가 필요한 것이야.
한마디로 피로는 몸의 이상 변화를 더 악화시키지 않도록 하는 이를테면 본능적인 보호작용이라는 것이지.
이러한 피로를 느끼게 하는 장치는 뇌 속에 있고 피로하다, 일단 쉬고 싶다 등의 감정을 일으키는 것이지. 이것이 소위 피로감이라 우리가 부르는 것으로 뇌로부터의 경계 신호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아. 이렇게 되면 뇌 그 자체의 작용도 그만하고 싶다는 욕구를 나타낼 정도로 꽤 둔하게 되지.
피로에 의해서 뇌의 작용이 저하되면 판단이나 근육과 신경의 협동 관계도 흐트러지기 쉬울 것 같은데.
맞아. 그 정도 상태가 되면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작업 리듬에 영향을 받기 시작해. 이것이 진행되면 일의 질과 양은 점차 눈에 띄게 저하되지.
이러한 피로가 오면 일단 쉴 필요가 있으나 운전 작업 중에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동작의 흐트러짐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 그럼 피로의 인지에 대해서도 클릭을 통해 살펴보자고. 자동차 운전 시 핸들 잡는 방법은 보통 10시 10분형이 표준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 핸들 둘레의 시계에 비유하여 왼손은 10시에 오른손은 10분의 위치에 잡는 것이 좋다고 하는 것이지.
하지만 작업 운전자 중에는 10시 10분형이 아닌 8시 20분형으로 잡는 사람도 많지 않아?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평상시 자연스럽게 잡고 있는 형을 기준으로 하여 운전상 필요가 없는데도 핸들을 잡는 방법을 바꾸거나 한 손으로 핸들을 잡는 횟수를 조사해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고 있어. 이것은 교통량이 많고 신호대기 때문에 정차가 빈번하여 핸들에서 손을 놓는 경우는 제외한 것이야.
운전 시작 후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핸들을 제대로 잡지 않는 횟수는 증가하고 있구나.
그럼 이런 조사를 바탕으로 한 운전자들의 핸들 자세 공통점에 대해서도 클릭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자고.
퇴근길에 한대리가 최대리에게 노하우를 전수하려나 봅니다. 함께 확인해 볼까요?
한대리, 궁금한 것이 있어. 피로와 단조로움은 어떻게 다른 것이지?
<laughs> 답을 쉽게 알려주면 재미없지. 간단한 게임을 통해 답을 찾아봐.
훌릿 커치는 무엇을 뜻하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작성해 보세요. 자, 지금부터 퀴즈를 통해 여러분이 학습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를 맞추어야만 피곤한 최대리가 앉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스터디 모임 참 유익한 시간이었어. 그럼 슬슬 정리해볼까?
최관리 씨가 무슨 내용을 작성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클릭해보세요. 즐거운 시간이었나요? 드디어 종착역에 도착했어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